안녕하십니까. 24년도 상반기 IR 발표를 맡게 된 라피치 사업기획실 실장 김경혜 이사입니다. 저희 라피치는 기업과 고객의 커뮤니케이션을 더 가치 있게 만드는 국내 대표 Conversational AI 서비스 테크놀로지 기업입니다. 오늘 라피치를 대표하여 여러분께 IR을 진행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맡은 바 최선을 다해 저희 라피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발표에 앞서 작년과 올해 라피치의 주요 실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라피치는 2년 연속 50% 이상의 매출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23년도 매출은 약 170억 원으로 전년 대비 60% 이상 성장하였으며, 지난 5월에는 타임폴리오 자산운용과 캡스톤 파트너 VC로부터 약 60억 원을 투자받았습니다. 또한 조달청 혁신제품에 선정된 당사의 컨바이가 이번 달 시범구매 매칭에 성공하면서 신규 시장의 매출 확대 또한 가시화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직과 운영에서의 변화입니다. 기존 CTO 어범석 부사장님께서 대표이사로 선임되셨고, 신규 임원 선임 및 전사 조직 개편을 통해 혁신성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IR에서 소개드릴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장 현황을 설명드리고 핵심 제품과 성장 전략, 그리고 회사 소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화형 인공지능, Conversational AI란 사람과 기계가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술입니다. 모든 관계 형성의 기초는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필요로 하듯 기업과 고객의 relationship 형성에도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중요합니다. 따라서 수많은 기업들은 고객의 유일한 소통 창구인 customer service에 인공지능 contact center AICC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때 Conversational AI 기술이 기업의 무기가 되어 기업과 고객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난 주말 에어컨 필터 교체 접수를 위해 모 기업의 AICC에 전화하였고, 저 역시 해당 기업의 AICC를 통해 기업과 communicate 할 수 있었습니다. 어느덧 AI 기술이 기업과 고객 사이의 교두보 역할을 수행한 지 5년이 흘렀습니다. 현대사회 직장인에 비유한다면 콜봇은 현재 과장 진급을 바라보는 5년차 대리입니다. 초기 1, 2년차 시절에는 부가가치가 낮은 업무 위주의 단순 반복적인 업무를 수행하였지만 어느덧 5년차 대리로 진급하면서 기업의 부가가치를 높이는 일에 기여하기 시작합니다. 앞으로는 팀장, 부장, 임원까지 오랜 시간이 남았지만 현재 성과로 놓고 본다면 앞으로의 미래가 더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5년이 지나도, 아니 20년 후에도 AI 기술을 도입하는 기업의 최종 목표는 기존 고객 유지와 신규 고객 확보입니다. 하지만 시장 트렌드에 의해 기존 패러다임이 변하는 것도 있습니다. 제일 큰 변화는 마켓 플레이어들의 구도가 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초기 시장은 플랫폼 테크놀로지 기업과 서비스 테크놀로지 기업으로 나누어졌는데, 원천 기술을 연구 개발하는 플랫폼 기업과 그들의 아웃풋을 다양한 서비스 기술로 재탄생시키는 서비스 tech 기업입니다. AI 엔진의 성능은 어느덧 일정 수준까지 올라왔고, 기업들은 더 이상 성능 위주의 엔진 selection에 국한되지 않고 비용 효율적인 AICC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관심사는 무엇일까요? 생성형 AI, LLM과 같은 최신 AI 기술이 시장 최대의 관심사이며, 클라우드 환경의 구독형 AICC의 니즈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대고객 서비스라는 테마로 기업 내 여러 계열사들을 통합하는 그룹 대통합 AICC 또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국내 AICC 도입 현황입니다. 국내 AICC 도입이 시작된 지 어느덧 5년이 지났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AICC를 도입하지 않는 기업이 normal에서 abnormal이 되었습니다. 국내 금융권 같은 경우 87%가 이미 AICC를 도입 중이며, 이제 기업들의 고민은 AI 기술을 도입할 수 있냐 없냐의 문제에서 벗어나 새로운 challenge에 대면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라피치의 핵심 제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라피치가 어떠한 미션과 전략으로 제품을 만드는지와 만들어진 제품이 어떠한 challenge를 해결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라피치는 사업 초기부터 지켜온 비즈니스 신념이 있습니다. 고객과 현장에서 함께 경험하고 고민하며 그들의 니즈에 부합하는 최적의 솔루션을 만들자입니다. 라피치의 첫 번째 고객은 cost reduction에 고민이 많은 기업들, 두 번째는 일하기 쉬운 환경을 갈망하는 상담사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더 빠르고 더 정확한 고객 상담을 원하는 customer입니다. 라피치는 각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제품으로 시장에 확고한 positioning을 찾았으며, 지금부터 각 제품의 설명과 use case를 통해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드릴 제품은 당사의 Conversational AI 서비스 제품군 EMBUS, ORCHE, LILAC, PS이며 그 다음으로는 AI 음성인증 서비스 아센티가 있습니다. 또한 방금 언급한 5개의 제품군을 하나의 플랫폼으로 결합한 대화형 AI 서비스 플랫폼 컨바인은 올해 조달청 혁신제품 대표 사례로 보도된 바 있습니다. 이 중 기업 니즈를 겨냥한 EMBUS, ORCHE, PS 제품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화형 AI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기업의 모든 콜 인프라, legacy 시스템, 그리고 다양한 AI 솔루션과의 연계가 필요합니다. 엠버스는 국내외 모든 콜 인프라 환경, AI 엔진과 연동을 가능케 하는 최적의 AI bot gateway 제품입니다. ORCHE 같은 경우 봇 서비스를 통합 운영하고 딥러닝 기반의 자체 판단 엔진을 통해 AI 서비스를 전체적으로 지휘하는 orchestration 기능을 수행합니다. PS는 Professional Services의 약자로 콜봇 서비스의 설계, 개발, 테스트 구축 및 성능 검증 등의 운영관리 서비스 제품입니다. 특히 19년 동안 축적된 라피치만의 시나리오 전략을 제공하는 것이 최대의 강점이며 현재는 LLM을 활용한 prompting 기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아센티는 contact center 산업에서 오랜 기간 머물면서 자주 들었던 불만사항에 대한 해결책입니다. 아직까지도 고객들은 서비스 이용 중 본인 확인을 위해 불필요한 인증 절차를 겪고 있습니다. 라피치의 아센티는 목소리만으로 본인임을 인증하는 AI 생체 인증 솔루션으로 국내 최초로 IBK 기업은행에 도입하였고, 더 나아가 본인 확인이 필수인 의료 산업에도 적극 도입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장의 제일 큰 화두인 LLM 기반 AICC 솔루션 라일락입니다. AICC에 인입된 고객의 질문은 난이도에 따라 분류가 되는데요. 라일락 같은 경우 NLP와 LLM이 서로 상호작용하여 비교적 단순한 문의는 resource를 적게 사용할 수 있는 NLP를 통해 답변하고, 난이도가 있는 문의에 대해서는 LLM이 직접 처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상담 assistant에도 적용되어 상담 생성, 요약, 모니터링 등으로 상담사의 업무 환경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라피치의 컴바이 플랫폼은 세 개의 전략을 기반하여 설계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듈화, 두 번째는 경량화, 그리고 세 번째는 클라우드화입니다. 컴바이는 대화형 AI 서비스를 하나의 프로토타입 모듈 형태로 제공하여 고객의 니즈, 상황에 따라 필요한 요소 엔진 혹은 솔루션만 별도로 도입 가능하게 합니다. 기업이 하나의 AI 기술에 종속되지 않고 시장 내 다양한 AI 기술을 선별하여 select할 수 있는 기업 중심의 대화형 AI 서비스 모듈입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술의 비용이 막대한 만큼 컴바이의 설계는 더 범용적으로 경량화되어 구축에 필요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resource를 감축시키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공통 필요 기능은 플랫폼으로 제공하여 기업들에게 더 효율적이고 cost effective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는 AI 비용이 부담스러운 중소중견기업을 위한 그리고 복잡다단하게 얽혀있는 그룹사의 계열사 인프라를 단일화하는 클라우드형 인공지능 서비스입니다. Kubernetes 기반 클라우드 환경에서 AI 서비스를 제공하여 기술 최신성 유지를 확보하고 기존 고객사 시스템과 연동, 확장이 가능해졌습니다. 다음으로는 고객의 서비스 여정을 tracking하는 고객 여정 관리 솔루션 AOE입니다. 기업 관점에서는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고객의 서비스 여정을 분석하고 보완점을 수시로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객의 여정, 즉 Customer Journey는 고객의 call이 인입된 시점부터 종료되는 순간까지 모든 여정의 end-to-end 프로세스를 통합 분석하는 것을 말합니다. 현 AICC는 4개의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call을 수신하고 transfer하는 PBX 시스템, 1차적으로 응대하는 IVR 시스템, 2차적으로 응대하는 AI callbot 시스템과 최후방에 배치된 에이전트 시스템이 있습니다. 즉, 콜센터 운영자가 고객의 행동 패턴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시스템을 개별적으로 분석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라피치의 AOE는 고객 여정을 단일화하고 더 나아가 AI 적용 범위를 PBX, IVR까지 확장하여 AI가 1차적으로 고객 여정 관리를 분석하도록 합니다. AI는 운영자의 업무를 AI로 자동화하고 Customer Demands를 예측하고 서비스에 반영시킴으로써 고객 만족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구축 사례를 통해 당사의 capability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국내 메이저 금융그룹 A사 같은 경우 카드사, 보험사, 증권사와 같은 여러 계열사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해당 그룹은 통합 AICC 플랫폼을 통해 분리되어 있는 계열사 간 서비스가 단일화되기를 원했습니다. 즉, 해당 그룹의 고객이 은행사의 고객이던 카드사의 고객이던 저희 라피치는 다양한 고객 정보를 그룹 관점에서 통합하고 이를 활용해 그룹 차원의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SaaS 기반의 AICC 서비스인 구독형 AICC 서비스 사례입니다. 저희 구독형 고객사인 B 기업 같은 경우 국내 유명한 보일러 기업입니다. 산업 특성상 추운 겨울철에 보일러 민원이 폭주하게 되는데 여기서 문제점은 특정 시기에 맞추어 상담 인력을 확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비용적으로 비효율적이고 두 번째는 급하게 채용하는 상담사의 역량이 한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저희 라피치는 복수의 대형 통신사와 함께 수익 share형 구독형 AICC를 저렴한 월 정액 서비스로 런칭하였습니다. B사는 현재 원하는 시기에 필요한 만큼 AI callbot을 구독하여 성수기 콜 폭주를 효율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결국 customer service는 고객이 원하는 때에 시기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제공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생성형 AI를 통해 상담사의 업무 환경을 개선하고 있는 C금융사의 협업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AICC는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만 금융권 같은 경우 그 요구사항이 더 복잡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금융권에는 여러 규제, 지침, 매뉴얼이 존재하고 있고 그것들이 수시로 바뀌는 상황입니다. 더 나아가 상담사는 이를 숙지하고 고객에게 개인정보와 비교 분석하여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최근 들어 금융권에서는 콜봇 이외에 상담사를 보조하는 AI 상담사 보조 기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라일락은 고객의 질문에 관련 상품을 추천하고 human 상담사에게는 답변 생성과 상담 요약, 그리고 관련 상품을 추천하게 된 근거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라피치의 주요 reference입니다. 라피치의 주요 고객사는 구축형과 구독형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 구축형 고객사는 대부분 제1금융권, 통신 3사, 그리고 대기업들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반면 구독형 같은 경우 산업과 규모에 상관없이 다양한 기업의 reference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당사가 보유한 주요 reference는 오랜 기간 동안 축적된 노하우와 독보적인 기술력이 시장에서 입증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앞으로도 혁신적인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에게 편리하고 유용한 제품을 선보이겠습니다. 이제 라피치의 성장 전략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작년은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하는 한 해였습니다. 계속해서 유의미한 성장으로 보답하는 라피치가 되겠습니다. 먼저 시장 규모와 중장기 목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Conversational AI 시장은 2027년까지 매년 30%의 높은 CAGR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기존에는 금융 통신사를 위주로 시장이 커져 왔으나 앞으로는 기업, 공공, 헬스케어 쪽에도 수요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며 해당 시장의 수요와 니즈를 만족시키는 제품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라피치의 중장기 로드맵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구독형 AICC를 통한 라이선스 매출 확대, 두 번째는 신규 시장 진입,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생성형 AI를 결합한 total AICC 솔루션입니다.
구독형 AICC 같은 경우 구축 비용이 부담스러운 작은 규모의 기업들에게 저렴한 월 정액 구독형 AICC를 제공합니다. 저희는 복수의 대형 통신사와 함께 구독형 AICC 사업에 참여하고 있으며 수많은 고객사들의 피드백 중 callbot을 필요한 만큼 적시적기에 채용 해고할 수 있는 편의성을 최대의 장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현재까지 확보한 고객사들은 제조, 병원, 홈쇼핑, 유통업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산업군의 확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규 시장 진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당사의 컨바이 플랫폼은 작년 12월 중기부 혁신 제품에 선정되었습니다. 선정 이후에도 시범 매칭의 대표 사례로 소개되면서 앞으로 공공 헬스케어 수요에도 적극 대응할 계획입니다. 현재 시범 매칭된 기관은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으로 작년 말 저희와 취약계층을 위한 AI 기술 공동개발 MOU를 체결하였습니다. 다음 달 시각장애인을 위한 AICC 구축을 앞두고 있으며 더 나아가 해당 사단법인의 산하기관인 요양병원, 재활센터, 학습센터 등으로 비대면 진료, 사회 안전망과 같은 취약계층 서비스 제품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시장 내 제일 큰 화두인 생성형 AI에 대해 저희 라피치만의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LLM을 활용한 적용 범위가 무궁무진합니다만 여전히 hallucination과 같은 신뢰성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hallucination 리스크를 헤지하려면 NLP 기반 AICC에 의지할 수밖에 없고 NLP 기반 AICC는 최신 시장 트렌드, 자유 발화 대응, 복잡 질의에 대한 한계점이 명확합니다. 앞으로는 거대 언어 모델을 학습한 LLM 기반 콜센터가 모든 기업의 최종 목표일 것입니다. 저희 라피치가 지향하는 미래 AICC는 버튼식 ARS부터 NLP와 LLM이 상호작용하는 컨택센터 전 주기의 모든 요소 기술을 통합한 total AICC 서비스입니다. 현재 시장에는 다양한 LLM이 오픈소스 형태로 제공되고 있습니다만 투자금 규모나 학습된 데이터와 성능적인 측면에서도 GPT-4o, 네이버 클로바 X 등 빅테크의 LLM을 대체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결국 LLM은 빅테크의 영역임을 인지하고 라피치는 그들이 제공하는 LLM을 활용하되 데이터 유출, 보안, hallucination을 보완하는 LLM orchestrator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오픈소스에 제공된 LLM 중 고객사의 산업의 최적의 모델을 선별하여 Fine-tuning, Vectorization, RAG 기술을 통해 hallucination을 줄이고 LLM과 NLP가 서로 상호작용하여 답변 신뢰도를 향상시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회사 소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라피치는 2005년 11월 설립하였으며 현재까지 약 19년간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최근 기술 개발에 집중하기 위한 조직 개편의 결과로 기존 CTO셨던 어범선 부사장을 신규 대표이사로 선임하였으며 이사회 의장직에는 김재중 의장님이 신규 취임하셨습니다. 한 달 전 R&D 강화를 위한 투자를 유치하면서 자본금은 17억 2천만 원으로 증가했고 발행 주식 총수도 345만 주로 증가하였습니다. 라피치의 본사와 연구소는 현재 강남에 위치하고 있으며 외형적으로는 21년도부터 매년 50% 이상의 매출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회사는 2005년도에 설립되었고 연혁은 크게 설립기, 성장기, 도약기로 나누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설립기에는 대화형 음성인식 개발에 집중하고 초기 시장 형성의 기반을 다진 시기입니다. 아무래도 산업의 초기 단계라 어려움이 많이 있었지만 성장을 위한 초석을 다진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010년대 중반에 들어서면서 알파고가 세상에 알려지고 인공지능 기술이 주목을 받게 되는데 라피치는 그간 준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비즈니스 활동에 탄력을 받으며 통신금융 부문을 중심으로 폭넓은 레퍼런스가 생기게 됩니다. 이때를 라피치의 성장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장기를 지나 회사가 한층 더 발전하는 도약기에 이르는데 2021년에 코넥스 시장에 상장을 하여 작년 코넥스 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지속적인 R&D에 대한 투자와 다양한 비즈니스 활동으로 주변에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조직에 관한 상황입니다. 24년 6월 25일 기준 임직원 수는 총 138명이고 이 중 84%가 개발 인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사 조직은 기업부설 연구소, 개발본부, 사업본부, 그리고 경영관리본부의 편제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최근 3년간 전년 대비 약 40%의 내외의 신규 인력을 채용하였고 앞으로도 전문 인력 육성을 통해 회사 가치를 내재화할 계획입니다. <clears throat> 연혁 소개 때 잠시 말씀드렸듯이 산업과 회사의 성장이 계속되면서 관심을 받게 되었고 최근 많은 수상 실적도 있었습니다. 김재중 의장님께서는 올해 자랑스러운 중소기업인에 선정되어 중기부 장관상을 수여하셨고 당사의 제품이 최근 GS 1등급을 취득, 또한 조달청 혁신제품에 선정되었습니다. 각종 신용평가에서도 회사의 상황을 양호한 수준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재무 현황과 경영 성과에 대한 설명입니다. 라피치의 재무제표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3년간 지속적인 매출 성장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23년 실적을 보시면 전년 대비 약 61%의 매출 성장을 달성했습니다. 또한 저번 달 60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하여 재무적으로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였고, 손익의 경우 AI를 하는 동종 업계들은 흑자를 내는 회사가 드문데 라피치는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창출한 수익을 통해 전문 인력 육성과 연구개발에 재투자하고 사세를 확장하는 선순환 구조를 이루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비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라피치는 21년도 코넥스에 상장하였으며 안정적인 매출 구조와 지속적인 성장세를 바탕으로 코스닥 이전 상장이라는 목표를 향해 도전하고 있습니다. 대화형 AI의 도입은 표준화된 상담 품질 유지와 업무 효율성을 위해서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 요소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AI가 활용되는 환경과 범위는 더 넓어질 것이며 고객들이 원하는 기술 및 서비스 기준 또한 높아질 것입니다. 이러한 시장의 트렌드는 라피치에게 큰 도전인 동시에 기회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1조 가치 기업을 향한 라피치의 도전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경우 회사 홈페이지를 통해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